빠바밤 빰빰빰빰빰.
드디어 이 시간이 왔어요.
드디어 이 시간이 왔어.
마사지 받고 연체동물 될 거예요.
그럼 넌 오징어 해.
네.
지금 받는 거는 처음 받아봐. 발 마사지라고.
모든 피로의 신경이 발에 모여있잖아요. 근데 간지러울까 봐 좀 걱정돼요.
Sorry, eh?
내 발에 앉았어.
Oh, sorry, sorry.
예.
됐어.
괜찮아요. 어차피 마사지 받을 거라. 따뜻했어?
귀엽다.
워밍업 했네? 안녕하세요. Hello. 저희를 오징어로 만들어주세요. 근데 약간 발을 드러내야 된다는 게 좀 쑥스럽네요.
조금 부끄러워요. 네. 여러분은 길고 가느다란 승협의 발을 <laughs> 보시게 될 겁니다.
나이스?
오. 오. 형 발 예쁜 편이잖아요. 제발 곰발. 곰발.
언젠가부터 나 기분이 붕 떠 있어. 괜히 말을 걸어. 우리 둘만의 흐름 Oh sweet.
수영장에서 수영 잘 보이는 법.
알지? 잠수 대결?
그래 널 안을 수만 있다면 뭐든 할 텐데. Oh baby love me, oh love me, oh love me. 너밖에 안 보여 너. Trust me, oh trust me. 지금인 것 같아. 내가 하고픈 말이 너도 원하는 건지. Anyway.
나.
Anyway. 요즘 따라 자꾸 저리 너.
아, 하네.
잘하셨어요. 기분 이상하지 않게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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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한 너 세상을 바라지 마. 상대야 그게 찬란 데이.
채워주고 싶단
멋있는 척 하려고 두 손 넣는데
많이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흘러가는 대로.
역시 연기 천재의 마인드란. <laughs> 저는 매사에 진지하게 열심히, 저는 항상 노력하면서 공부하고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.
어휴, 누가 들으시면. 그럼 나는
<laughs> 형은 그냥 흘러가는 대로.
하이, 액션.
How are you today?